네, 미니 텅드럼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들어도 힘이 안 들 정도로, 뭐 초등학교 저학년들은 힘들 수도 있지만 일반 성인들은 새끼손가락으로 들어도 힘이 안 들 정도의 무게고 사이즈입니다. 한 손으로 딱 잡고요. 뭐 중지로 꽂던 뭐 어떻게 꽂던 이렇게 꽂으신 다음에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. 한 손으로 쳤기 때문에 채를 한 개밖에 못 치죠. 이렇게. 그래서 나온 게 one hand two stick. 셋, 넷. 이렇게 한 손으로도 두 개를 춤추시는 거죠. 이런 식으로 one hand two stick 주법이었습니다. 텅드럼.